중요한 건 우리가 2, 3년 전에 뭐예요? 다 샀잖아요. 돈이 없어서 못 샀지.
맞아요.
근데 이제 돈이 있어도 안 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시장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라는
그 교수님 말씀하신 그 패러다임이 정착이 되면 그게 문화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일본식이 되는 거죠.
문화가 되는 순간 무서운 세상이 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요, 가격이 오를 때만 산다고요.
맞아요.
그건 뭐냐면 세상을 불확실성으로 보지 않고 이제까지 올라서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아하.
부동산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나랑 생각이 다르신 분이 나를 돈 벌게 만들어준다라고 봅니다, 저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서울도 한 집에 한 가구들이 6집이 모여 살았어요. 한 집에.
예.
불과 20년, 30년 사이에 이렇게 급변했거든요.
우와.
예.
지금 거품이 쭉 빠지면 어떻게 돼요? 한 잔 더 따라야 되잖아요.
음,
예.
한 판을 더 해야 되는 동안 쉬잖아요.
예.
그럼 그동안은 주택시장 어떻게 돼요? 쭉 심하게 얘기하면 쭉 조정기를 거쳤다가 다시 한번 말씀하신 때가 와야 올라가겠죠.
음, 음,
그 텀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2030에서 32년으로 보고 있거든요.
음,
그때 결혼쌍이 10만 쌍대예요. 지금 20만 쌍대예요.
아, 음,
그러면 우리가 주택시장을 볼 때 예전에 저희들이 결혼할 때 40만 쌍, 50만 쌍이에요.
예.
와,
지금 비율이 어때요?
음,
호주를죠. 예.
그러면 적정 주택 공급량이라는 건설회사의 기본 라인이 50에서 40에서 30으로 내려왔어요.
음,
음.
내년 정도 되면 한 30을 줄 거예요.
음.
그러면 한 5년 뒤면 분명히 이 얘기 나옵니다.
음,
15만, 20만이면 충분히 나옵니다.
음.
그럼 여기서 10만 밖에 안 했는데, 근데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돌아가신 분이 많아.
음.
근데 집이 또 나와.
음.
헷갈리죠. 여기서 요 매트릭스 깨지는 시기가 그럼 32년이 맞는데, 그러면 정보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헷갈려.
지금 저도 얘기하고 표 대표님도 얘기하고 이 의원님도 얘기하고 다 사람들이 막 그쪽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패러다임이 형성이 되죠. 사람들이 아, 이거 집값은 내려갈 수밖에 없는 패턴이구나 하면 사겠어요?
음.
안 사죠.
사는 게 바보가 되는 타임이 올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 시기를 저는 5년 아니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5년 안에 그 집 사면 바보 되는.
그런 패러다임이 올 수도 있다.
아까 그 저기 김기원 대표님이 저한테 대뜸 아니 저 앞으로 한 7, 8년 뒤면 초등학교가 절반은 줄어들 것 같은데 그러는 거야.
비슷하네. 맞아요. 맞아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지금 태어난 아이들이 7, 8년 뒤면 초등학교 가지 않습니까?
저도 그 말했어요. 네네.
그렇죠.
학교의 인원수가 확 줄어들잖아.
네네.
반토막으로 줄어들죠.
작년 4월 달에 우리가 한 달에 2만 명 이하로 태어난 게 작년 4월이거든요. 그때부터 계속 2만 명 아래로 지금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준 거야. 와, 무서운 세상이 온 거죠.
근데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203040 우리 표 대표님 구독자분들한테 드릴 말씀은 퓨처 셀프라는 책이 나왔더라고요.
아, 퓨처 셀프.
뭐 5년, 10년 뒤에 나의 모습을 만들 때 뭐 이런 책이 좀 팔린다고 하는데, 그럼 우리가 우리 셀프적으로 볼 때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이나 다른 데이터들 이런 걸 보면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음, 그쵸.
그럼 생각해보세요. 그 사람 그 책을 보고 다 안 산다고 생각할게요.
그럼요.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그게 무서운 패러다임이거든요.
네, 맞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2, 3년 전에 뭐예요? 다 샀잖아요. 돈이 없어서 못 샀지.
맞아요.
근데 이제 돈이 있어도 안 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시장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는 조금 내 피셜 조금 말씀드려봅니다.
음,
예.
그 교수님 말씀하신 그 패러다임이 정착이 되면 그게 문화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일본식이 되는 거죠.
문화가 되는 순간 무서운 세상이 오는 거예요.
아, 무섭진 않죠. 그 뒤에 20년 뒤는 새로운 세상이 오죠.
그렇지. 더 좋은 세상이 또.
집값이 내려와서 다들 또 결혼해서 애기 낳고 이러면 새로운 우리 대한민국이 펼쳐지죠.
음, 음,
저는 또 무서운 게 지금 60년대생들이 은퇴를 하니까 그분들이 갖고 있는 주택을 팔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경제 활동들이 있어야 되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70년대생이 은퇴하고 있거든요, 이제.
맞아요.
그럼 그분들이 갖고 있는 집까지 나오기 시작하면 그것도 엄청난 공급이 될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되게 재미있는 현상이 있는데 삶의, 그러니까 개인별로 보면 자기가 처음으로 소득을 얻고 그리고 가정을 얻기까지의 금융 상황 그리고 자산 시장의 그때의 변화가 일생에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60대 분들은 1980년대 초중반에 가정을 꾸리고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네,
그땐 집값이 계속 오르던 시기였죠. 그래서 부동산은 사랑입니다. 계속 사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이 70년대생이 아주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다.
돈 벌고 사회생활 할 때 IMF를 경험합니다.
음,
그렇지.
네, 그리고 어느 정도 돈 벌고 아이가 날 때 서브프라임 터져요.
맞아요.
음,
부동산으로 인생이 망할 수도 있겠다. 이게 내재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아주 독특한 특성은 뭐냐면 40, 50대 중에서 무주택자가 많은 이유예요. 그런 두려움이 있다고요.
정확하신 말씀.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60대는 부동산을 사랑하시는 분만 있잖아요.
예.
근데 어쩔 수 없이 내놔. 근데 70대는 좀 이거를 받아도 돼? 이런 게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걸 전부 다 받아줄 수 없다. 근데 이게 세대별로 가잖아요.
아.
더 다른 양상이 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20대는 부동산을 왜 사? 코인 하지.
음,
왜냐면 그 경험이 너무 크단 말이에요.
맞아.
그래서 지금 20대가 60대 가도요, 코인 할 거예요. 경험이
<laughs>
맞아요. 그럴 수 있지.
좋으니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예. 그래서 그 세대별로의 차이도 사실 크다. 그래서 이 말씀하신 것처럼 70년대생이 퇴직하는 것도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코인해요?
인생 꼬이려고 저는 코인 절대 안 합니다.
여기서 한번 확인하면 되네요.
저는 통제력과 영향력을 잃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부동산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 부동산에 대한 가치를 내가 바꿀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 사무실도 이 사무실 내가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고 꾸미느냐에 따라서 이 사무실 가치를 바꿀 수 있잖아요.
리모델을 한다는.
예.
그렇죠.
근데 코인은 그런 게 되나요?
안 되죠. 내 맘대로 조정이 안 되지 뭐.
안 되죠.
그냥 화면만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쪽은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이거는. 저는 제 인생에 항상 제가 생각해요. 통제력과 영향력은 절대 잃지 말자.
제가 예전에 그 주식 제가 옛날에 좀 했었거든요.
아, 예.
예전에. 예, 그런데 그때 이제 주식을 하다가 뭐 잃기도 하고 뭐 이익을 보기도 했는데 그때 우리나라의 모 증권사 중에 제일 큰 증권사의 사장님이 저랑 아주 친하게 지낸 분인데 제가 주식하는 거 보고 딱 한마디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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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하지 마.
<laughs>
아, 본인이 그 증권사를 운영하시는 분이 경영하신 분이 왜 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기관도 못 이기는 걸 어떻게 개인이 이겨.
네. 음. 그렇죠.
기관도 못 이기는데.
예, 어떻게 개인이 이겨. 어떻게 생각하세요? 증권 전문 <laughs> 하셨잖아. 일을 하셨잖아.
근데 저는 그 모든 투자 자산은 사실은 관심이 되게 커요. 저는 이제 리서치하고 스터디하고 이런 입장에서는. 근데 이제 막상 그럼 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예를 들어서 코인은 저는 하지 않죠. 그러니까 왜 안 하냐면 저는 불확실성이 큰 자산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투자는 뭐냐면 돈을 벌기 위해서 전 투자하지 않아요.
응?
음.
예.
우와.
뭐야, 그러면?
그러니까 뭐냐면 투자를 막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지 보다도 예를 들어서 미래를 예측하고 하는 거잖아요.
예.
음.
변동성이 적은 거에 대한 관심이 커요. 내 집 마련할 때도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우리가 가격에 대해서 주의하는 건 뭐냐면 가격이 높을수록 어떤 게 커집니까? 불확실성이 커지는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음.
변동성이 커지잖아요.
음.
가격이 낮아지면 불확실성이 적어지고.
완전 적어지죠.
근데 사람들은요, 가격이 오를 때만 산다고요.
맞아요.
음.
그건 뭐냐면 세상을 불확실성으로 보지 않고
음.
아하.
이제까지 올라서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가격을 우리가 올랐을 때 항상 주의하는 건 뭐냐면 불확실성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이에요.
음.
야, 내 이제 알았다.
예.
이게 이제 알았어.
네.
이게 베스트셀러인 이유가
어.
제목하고 이 연관성.
이 생각이 여기 들어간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생각이 니은, 리을, 리을, 니읒이 있잖아. 남다르다.
아, 남다르다. 니은, 리을, 니은.
<laughs>
<laughs>
시읒, 리을, 리을, 니읒, 색다르다.
예.
음.
그러니까 나와 다른 생각 가진 사람들의 어떤 가치관이나 생각이나 이 생각의 방향을 알기 위해서 부동산 공부든 무슨 공부든 그러기 위해서 듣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책이 나오는구나.
그렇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투자로 세상을 바라보면 관점이 좀 달라져요.
그러네. 그건 좋은 말씀이네요.
음.
예, 그래서 우리가 가격에 대해서 주의하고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런 거죠. 근데 모든 사람들은 그냥 지금까지 벌어진 일이 계속된다고 믿고, 예, 그러니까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부동산 시장에서 제가 볼 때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시장을 가장 잘 보시는 분이 제가 볼 때는 일단 두 분이고, 데이터로 보자면 뭐 우리 빅데이터의 김기원 대표인데, 가장 이렇게 잘 읽는 이유가 스스로 가지고 있는 가치관 대비 그 정책의 방향성이나 이런 부동산의 움직임의 방향성을 대비시키니까 잘 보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보통 자기 이성을 잃고 시장을 보면 안 보이거든요. 급등할 때 막 올라타는 사람들은 자기 이성을 잃어서 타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올라타지 않고 이렇게 생각한다면 좀 쉬는 분들은 예를 들어 몇 억씩 벌었어요. 벌었다는 개념은 잠실 같은 경우 27억 하던 아파트가 3년에 19억까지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빠지면 이만큼 안 써도 되잖아. 그걸 우리가 좀 배워야 되지 않나.
그래서 항상 투자의 대가들이 다 이야기하잖아요. 대중들과 반대로 하라고.
그러니까 김기원 대표 말씀드린 것처럼 반대로 하려면 다른 생각을 해요.
방점을 딱 찍어버리시네.
맞아요.
생각을 바꿔야 돼요.
관점을 바꿔야죠.
메타인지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인에 대해서 잘 알고, 그 다음에 세상을 그리고 시장을 보는 관점을 좀 다르게 봐야 돼요.
자, 요 얘기 한마디 하고 이제 오늘 시간 끝낼게요. 뭐냐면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뭐 요즘 많이 그런 분들이 줄어들긴 했으나 어디 어디 아파트가 올랐다 바보야. 왜 맨날 떨어진다고 얘기하냐 바보야.
<laughs> 우리 집은 올랐다 이러면.
우리 집은 올랐다 바보야. 어디가 떨어졌냐 바보야. 뭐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왜 자기가 보는 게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갇혀 있으면 갇혀 있는 게 세상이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은 왜 이런지.
처음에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분들은 주로 갭 투자자들이에요. 팔려고 대기 중인데 안 팔리니까 그런 댓글을 다는 겁니다.
음,
제가 좀 많이
뒤에 하는 거예요?
음,
확인해 봤어요. 실제로도.
오.
음,
네, 사실입니다. 뭐 더 뭐 시청자 대충 아실 것 같은데 자기가 오르고 있고 집값이 오르는데 굳이 거기다 댓글 달 일이 있을까요?
음,
상식적으로? 우리 집은 올라서 그걸 왜 쓰죠?
아, 이 말씀하시기가
상식적으로 관점을 바꿔서.
저희 표영호 TV에 사실 저희가 조사를 했더니 1가구 2주택자가 50%가 넘어요.
네.
음,
그래요. 다 보세요.
저희 채널 중에.
인정해요.
예. 그리고 3주택자도 한 25%가 있어요.
네.
그럼 75%가 다 주택자예요?
그러니까 75%라고까지 말은 못하지만 이렇게 섞어보면,
아, 중복돼가지고 한 50%
음,
예, 중복돼서 섞어보면 50한 7, 8% 정도가 다주택자, 주택자란 말이죠.
정도.
1가구 주택자. 근데 물론 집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부자들도 많이 있어요. 꼭 집이 있어야 부자는 아니고 집이 없으면 가난한 건 공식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댓글을 보면 어떤 분들이 그런 댓글을 달 때가 있어요. 여기는 집 없는 거지들만 모여있냐.
아이고.
그 친구 이제 5개 산 사람, 물린 사람.
5개 산 사람, 물린 사람. 그래서 저희가 분명히 그런 공지를 했어요. 저희 여기는 다 균형적으로 있는 분들이고, 그러니까 굳이 댓글을 안 써서 그렇게 남을 공격하지 않는 분들도 많다는 거지, 사실.
그분들은 도리어 나라를 생각하는 다주택자도 많아요.
그럼요.
맞아요.
예, 저도 우리 좀 저는 이제 무주택자 쪽에 이제 말씀 많이 드리는데 깜짝 놀란 게 저도 그 말씀과 비슷한 게 모든 다주택자든 자산가든 무주택자든 지금 시장 상황을 표 대표님이나 우리 이광수님 책이나 이런 쪽의 팩트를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흐름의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 그러니까 그 댓글들은요, 막 물려가지고 아, 못 팔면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렇게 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죠. 이게 뭐냐면 이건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가진 사람들, 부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은 부를 누리려고 하찮은 표영호 TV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분들이 볼 때 왜 한문도 교수를 그렇게 팬입니다라고 아냐면 그분들은 한문도 교수님이 뭐 집값 하락하는 얘기를 한다고 미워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정보를 주니까 그 정보를 공부하니까 나도 공부를 해서 좋다라는 생각에 팬입니다라고 손을 내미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한문도 TV를 보면 예를 들어 다른 데보다는 틀린 말을 안 한다라는 개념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음,
이 부자들은요, 속성이 있잖아요. 자기보다 모르는데 많이 아는 척하는 사람들 얘기 안 들어요. 그런데 그분들은 자기가 10개 중에 9개를 알고 있고 하나를 모르는 걸 얘기하면 그 사람 얘기를 귀담아 듣거든요.
음,
아마 한문도 TV가 그런 영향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차피 진실을 얘기하는 사람은 승리하게 돼 있거든.
음,
오히려 그 좀 가진 분들이 좀 덜 이렇게 악성 글을 덜 다는 게 아닌가 저는 솔직히 생각도
네.
음, 음.
했어요. 그런 댓글, 악성 댓글 같은 혹시 보신 적 있어요? 본인 댓글을?
어우, 많이 달죠, 저.
일부 이제 그 친구들이 하지.
네, 그거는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른 게 저는 자연스러운 세상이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나랑 생각이 다르신 분이 나를 돈 벌게 만들어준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런 사람도 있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네.
역시.
한 방에 끝내시네.
야, 김기원 대표님 요즘 빅데이터 하시더니 정리 데이터가 또 빠르네.
<laughs> 아,
아,
어?
그러시네요.
네, 그래서 저랑 생각이 다른 사람한테 저는 항상 고맙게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고
맞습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생각합니다. 네.
부동산계의 저 유재석 되겠어.
아, 맞죠? 네.
오,
재석이가 옛날에 그랬거든.
오, 오,
하나하나 다 배려해주고 막. 배려가 너무 심해, 애가.
아니, 근데 제가 아무나 배려하지 않아요.
오,
<laughs>
제가 정말 진정성이 있는 분들, 그러니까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내가 어떤 내 주장을 펼치고 내 논지를 펼치고 이런 것들이 나를 위해서 하는 건지
네.
음.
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건지는 최소한 느껴지잖아요, 그게.
아,
그렇지.
예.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예. 근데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다들 그래도 내 이야기를 듣는 그분들을 위한 그런 진정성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 느끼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감사합니다. 음.
예.
자, 그럼 끝으로 요거 한마디만 그러면 이제 집을 사려는 분들이 있어요.
예. 음.
지금 집값이 꿈틀댄다, 뭐 전세가 갭 차이로 붙었다, 이럴 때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매매가가 위로 튀어 올라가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요분들에게 딱 한마디 하자면
좀만 참으세요. 좀만.
조금만 참아라.
예, 아무리 못해도 2, 3년 안에는, 짧게는 정말 1, 2년 안에는 정말 이제 그래도 내 집을 살 수 있는 저는 되게 좋은 타이밍이 올 거라고 보거든요. 예, 하지만 지금은 절대 아니다.
좀만 참아라.
지금은 굉장히 위험천만하다.
교수님,
저는 2, 3년의 기회가 오고 나서도 또 기회가 이어질 수도 있고 2, 3년 안에 무조건 온다는 건 100% 동감합니다. 빠르면 올 하반기부터 올 수도 있는데 그건 확률이 한 30, 40%고 내년 안에는 무조건 올 확률은 7, 80% 이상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2, 3년 안에는 99% 수준으로 보고 있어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아, 그 정도로 크게.
네. 네, 네.
만약에 미국에서 금리를 좀 내려드리고 상관없이.
상관없습니다. 금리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 보실게 한은이 스트레스 DSR 그거를 잘 발표만 하고 들었지 피부로 못 느끼시는데 한은이 발표하고 금감원이 하는 요새 행보를 보시면 금리를 올리면 우리도 내릴 수 있다라는 뉘앙스를 주잖아요.
음, 음.
주면서 스트레스 DSR에 대해서 전세에 대해서 만지작 만지작 대고
예.
그렇죠.
그리고 가산금리에 대해서 약간 뉘앙스가 살짝 나와요.
음, 음,
예.
일반 분들은 바빠서 모르지만 좀 보잖아요.
음.
예.
그러면 지금 1.5거든요, 올해가.
맞아요.
내년부터는 1.5%가 가산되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그러면 만약에 0.5를 내리면 어떻게 해요? 0.5 빼고 1.5 더하면 어떻게 돼요?
음.
1% up이죠.
네.
금리가 도리어 올라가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 와중에 만약에 다른 부분에서 풀어줬는데 PF로 이 가산금리를 누가 결정하냐?
음,
한국은행장이 결정을 해요.
음,
만약에 우리 이창용 총재께서 요새 후달리 막 정신없으실 텐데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빡 도셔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뭐 이러다가 나라 망하는 지름길이다. 그 얘기할 때 얼마나 힘들겠겠어요.
음, 음,
그럼 요번에 최소한의 보류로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정부가 만약에 내년에도 또 뭐 신생아 특례론 말고 뭐 고등학생론 이런 거 나오면 제가 볼 때는 이창용 총재가 그 가산금리를 3%로 빡칠 수도 있어요.
음. 아유,
아, 그 정도.
그 two track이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릴 말씀은 금리 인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거 너무 기대하시면 안 된다.
맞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야, 오늘 금리 인하되면 집값이 뛰지 않나요? 라고 하는 이 질문에는 오늘 우리 한문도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제가 볼 때는 다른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말보다 한 방에 정리가 끝난 겁니다.
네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 우리 이광수 의원님은.
그러니까 두 분이 말씀하신 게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우리는 때를 기다리는 게 아니고 기회를 기다리는 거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시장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대신 여러분들이 불안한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구체적으로 계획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냥 막연하게 대하시고 아, 난 왜 집이 없지? 전세금 올라달라고 해. 막 이런 것 때문에 불안하신 건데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계시면 그 기간이 쉽게 말해서 이렇게 그 기회를 기다리는 기간이 투자인 겁니다.
그렇지.
그럼요. 맞아요. 그 정도는 투자죠.
그렇지. 맞는
그래서
엄청난 투자죠.
말씀이에요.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잘 계획 세우셔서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할 때마다 표영호TV 보시고 <laughs> 그러니까 절대 위안은 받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 나 뭐 표 대표님 영상 보고 나 위안 받았어가 아니라 말씀하시는 거 잘 이렇게 보시면서 여러분의 계획을 좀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진짜 한데 이렇게 모이기가 어려운 존경하는 세 분을 모시고 표영호TV 오늘 진행했습니다. 보시는 분들 뭐 의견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질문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언젠가 우리가 또 한번 뭉치면 하나하나 여러분 대신해서 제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 여기 모인 사람 중에 우리 한문도 교수님이 가장 큰 형님이시고 어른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 한문도 교수님 고맙다고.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광수 의원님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리치고는 여전히 잘 나가고 있죠?
아니, 아닙니다.
<laughs> 아니,
아니라고요?
부동산 빅데이터로 지금 뭐
최고잖아요.
1위죠, 1위.
100만 명이 넘게 보잖아요.
예, 이제 한 110만 명 넘어서.
와우.
예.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